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2023년 11월 22일, 자, 내리타리 인라인 중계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형님, 무슨 중계 방송을 한다는 거예요?
뭐 다른 건 없고 그동안 훈련 과정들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제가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내리타리 뭐 소개하는 시간이 될 거고, 기존 형님들은 아, 이제는 자막 읽기도 귀찮다, 보는 것도 눈이 아프다, 그래서 제가 형님들 편하게 들으시라고 열심히 입을 털어보겠습니다. 예전 출발 영상인데요, 새신랑 모습이 잠깐 보이네요. 제가 축의금만 내고 참석을 못했는데, 그래서 제가 사진 한 장 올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결혼 축하드립니다. 자, 형님들 여기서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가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좋아요 버튼 타이밍 놓치신 분들은 아무 때나 막 누르지 마시고 제가 나중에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누르시면 됩니다.
아니, 무슨 좋아요 누르는 타이밍도 있나?
예, 구독 누르는 포인트도 제가 챙겨 드릴 테니까 너무 조급해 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와, 구독까지? 참 가지가지하네.
지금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야, 이거 뭐 사번님하고 지금 저하고 간격이 많이 벌어졌네요. 형님들, 제가 2주째 지금 감기인데, 야, 이거 진짜 내리타리 이거 저세상 감기 이거, 아, 진짜 독하네, 독해. 완전히 몸 상태가 완전히 정상이 아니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극초반 이 정도 속도에 이거 못 붙이는 거는 저도 이해가 안 가네요. 지금 감기 몸살 때문인지 저기 수원에 지금 평소에 안 하던 겨울 동계 훈련을 해서 그런 건지 한 주 더 지켜보겠습니다. 보통 2회전 출발하면은 몸이 풀려서 잘 나가지 않습니까? 아, 형님들, 여기 댓글 포인트니까 손가락 여유 되시는 분들은 여기서 댓글 남기고 가겠습니다.
야, 이럴 시간 있으면 던지나 더 하라고 이거 사부님이 한 소리 하겠는데.
자, 출발하겠습니다.
형님, 제 얘기 듣고 있습니까?
참고로 저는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니까 전혀 뭐 동요되거나 뭐 스트레스 받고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예외로 한 사람 있긴 있지.
설마 형수님?
참고로 집사람이 외국 사람이거든요. 제가 상대방 말에 막 동요되거나 스트레스 받는 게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말싸움 하면은 전혀 나는 흔들림이 없지. 근데 이게 참 똑똑한 게 상대방 아픈 곳을 너무 잘 알아. 상대방 아픈 곳을 참 너무 잘 알아. 뭐 인라인 신발을 버린다든가 뭐 슈트를 뭐 찢는다든가. 야, 그래 되면은 진짜 동공지진 이거 뭐 공황장애 오는 거지.
형님, 형님, 그러다가 일살이 못 올 수도 있어. 말 조심해야 돼. 형수님이 요즘 모니터링 하거든. 형수님이 항상 말 조심하라고 하잖아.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추월당하고 있냐 지금 초반부터. 아직 첫 번째 다리도 안 온 것 같은데.
안 좋은가 본데?
야, 이거 영상 보니까 진짜 몸이 맛이 갔네.
힘이 다 빠져.
회복 불능인 것 같은데 이거 좀 건너뛰겠습니다. 이번 주는 더 추워진다고 하는데, 야, 이 사부님이 이거 공지 올릴지 이거 지금 걱정되는데, 이거 지금 제가 지금 벌써 목이 가는데, 원래 지금 좀 성대가 좀 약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성대가 약하다고 했거든. 성대 얘기하니까 야, 또 옛날 생각나는데, 제가 20대 초반 때 밴 생활을 한 적이 있거든요. 야, 이거는 집사람한테도 얘기 안 한 건데 이거 얘기해도 되나? 내 이미지만 이거 갉아먹는 느낌인데 이거 해도 되나 이거? 지금쯤이면 집사람도 지금 스킵하고 이거 나갈 타이밍인데, 자, 얘기하기에 앞서, 자, 지금까지 좋아요, 구독 못 누르신 분들, 타이밍을 놓치신 분들은 지금입니다. 지금 구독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 포인트 짚어드리니까 그냥 편안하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때 초반 때 팬 생활을 3개월을 했거든요. 뭐 다른 건 아니고 저 친구들하고 PC방에서 한 3개월 살았거든. 동네 친구 중에 나보다 한 수 아래인 친구가 있어. 뭐 게임도 안 돼, 당구도 안 돼, 뭐 고스톱도 안 돼, 뭐 다 안 되거든. 근데 어느 날 그 PC방에서 저거 게임을 하고 있는데, 아니 옆에서 막 욕을 해대는 거야. 그것도 뭐 큰 소리로. 그래서 내가 뭐 옆에 봤더니, 야, 이거 뭐 그 채팅, 그 영상 채팅창을 한 6개 정도 띄워놓고 막 욕을 해대는 거지. 아실 분들은 아실란가 모르겠네. 뭐 쉽게 얘기하면은, 야, 그 욕으로 상대를 뭐 제압하고 막 이기는 거지. 그래서 옆에서 계속 지켜봤다. 근데 이놈이 욕을 잘해. 욕을 잘해서, 야, 거기 접속해 있는 뭐 사람들하고 다 욕대기를 해갖고 다 이기는 거야. 인정을 받는 거지. 야, 그래서 이거 욕을 잘해도 이거 인정받는구나. 아마 제 생각에는 욕쟁이 할머니 뭐 김구라 막 이때 아마 그때 막 이슈가 됐을 것 같은데, 나는 욕을 안 하고 살았거든. 그래서 옆에서 계속 듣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이게 계속 들으니까 이게 적응이 되는 거지. 야, 나보다 한 수 아래인 친구가 이거 뭐 인정받고 막 하는 거 보니까, 야, 나도 이거 인정받고 싶더라고. 그래서 친구한테 열심히 배워서 나도 열심히 그 인정받으려고 열심히 했거든. 내가 살면서 욕을 평생 할 욕을 이때 다 한 것 같아. 그때 욕 멘트를 받아 적고 이 친구한테 코치 받고 그렇게 배웠거든. 근데 이 PC방에서 이렇게 큰 소리로 막 욕을 해대도 사장이 우리한테 뭐라 못했거든. 왜냐? 우리 VIP 고객이거든. 딴 데 옮길까봐 뭐라 못한 거지. 근데 이렇게 며칠을 욕을 해대니까 문제가 발생한 거야. 문제가 발생하지. 아침에 일어나니까, 야, 이거 목이 그 물도 못 마실 정도로 목이 팅팅 부은 거야, 이게. 그래서 병원을 찾아갔더니, 야, 의사 선생님이 젊은 총각이 뭐 했길래 이렇게 목이 이렇게 부었냐. 그런데 내가 욕을 좀 많이 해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할 수 없잖아. 그래서 내가, 제가 가수 지망생인데 노래 좀 부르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했더니, 야, 그때 선생님이 총각은 좀 성대가 약하다고. 그렇게 치료받고 그 욕방을 그만뒀냐?
그건 아니고 이제 저거 뭐냐 복식호흡과 그 흉성과 두성을 사용해서 또 열심히 또 욕을 해댔지. 인정받으려고. 근데 이건 내가 결정적으로 이걸 그만두는 계기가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날 또 열심히 또 영상 대결을 하고 있었는데 막 미친 듯이 퍼붓지. 근데 채팅창에 막 글이 올라오면서 야, 이놈이 포기하는 거야. 야, 빨리 병원 가봐라. 너 입에서 지금 피 나온다. 아니, 피 토하면서 욕을 해대니까 얼마나 당황스러워. 근데 나는 이건 몰랐지. 내 침인 줄 알았지. 야, 그래서 그때부터 기침이 계속 나오면서 야, 이거 피가 계속 나오더라고. 그게 아마 새벽 시간이었는데, 야, 그래서 이거 병원 가지도 못하고 저거 뭐지 집으로 갔거든. 그래서 다음날 아침에 큰 병원으로 갔지. 근데 다행스러운 게 이거 성대 목 쪽에 그게 아니고 폐결핵이라고 하더라고. 폐결핵. 야, 이거 폐결핵 안 걸리신 분들은 아실란가 모르겠네. 이 약이 6개월치 뭐 1년 단위로 먹는데 이게 한 번 먹을 때 한 주먹이 한 주먹 야, 돌아버리는 거지. 야, 그때 뭐 개소주 뭐 다려 먹고 진짜 이거 사람이 이거 힘들게 힘들게 하거나 이거 남한테 이거 뭐 욕하고 이러면은 참 이거 병 걸린다. 어? 병 난다. 그래서 이거 폐인 생활 그때 딱 접고, 비록 욕이지만 이 스포츠 세계에서 활동하고 나왔던 기억이 나네요.
누님, 인라인 중계는 언제 할 겁니까? 이건 뭐 개인 썰 영상 같은데.
자, 가보겠습니다. 내가 병원 신세질 때, 야, 친구들은 이제 그때부터 한둘씩 자가용을 끌고 다니더라고. 이거 나보다 한 수 아래인 친구가 이거 승용차를 끌고 오니까, 야, 이거 내가 질 수 없잖아. 그래서 운전면허 좀 빨리 따고 도로 연수를 해야 되는데 차가 없잖아. 야, 그래서 이거 친구들이 이것도 차도 안 빌려줘요. 야, 이거 차 살 돈도 없고 해서 내가 그때 머리가 좋은 게, 야, 내가 이거 택시 회사를 내가 자격증 따서 택시 회사를 내가 들어갔거든. 운전 연수도 하고 돈도 벌고. 야, 그때는 막 겁이 없었다. 겁이 없었어. 제가 고향이 부산이거든요.
부산은 이게 언덕이 고바위가 많아. 그래서 운전 이거 초짜가 이거 언덕길에서 이거 스틱이거든. 스틱인데 이게 멈췄다가 이게 가지를 못해. 브레이크 딱 놓는 순간 뒤로 쫙 밀리거든. 그 택시는 그 당시 때 지금도 그렇지만 그 사납금 제도가 있어요. 이 한 사람이 하루 종일 모는 게 아마 한 그때 제 기억으로는 한 10만 원 됐던 것 같아요. 2인 1조로 몰면은 한 6만 원인가 5만 원 이 정도. 근데 이게 운전 초짜가 하루에 10만 원씩 이거 사납금을 <laughs> 맞춰야 되는데, 야, 이거 보통이 아니더라고. 사납금만 다 맞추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한 기본급이 한 달에 한 70인가 이 정도는 나오거든요. 야, 그 택시에서 처음 차를 딱 받고 딱 출발하는데, 야, 손님이 타는 거야. 근데 이 언덕길에서 계속 멈추지 말고 계속 가면은 나도 갈 수 있거든. 근데 이거 뭐 신호 받고 딱 멈췄다가 가려면은, 와, 그때 진짜 시동 꺼트리고 뭐 사이드 땡기고 풀고 뭐, 야, 난리도 아니. 이거 6개월을 타다 보니까, 야, 그때는 이제 뭐 거의 뭐 카레이스 수준 정도 된 거지. 내 차가 아니니까 그냥 막 모는 거야. 그냥 왜 차가 가다가 이 나이키 딱 모양 그리면서 딱 쓰는 거 있잖아. 그런 것도 내가 했거든. 그래서 이제는, 야, 이제는 좀 고급차를 좀 한번 몰아봐야겠다. 그래서 생각해 놓은 게 대리운전이지. 대리운전은 뭐 여러 가지 차가 많잖아. 응? 고급차도 있고. 택시를 하다 보니까 이거 뭐 차 막히는 시간, 뭐 거리, 이동 시간 이런 것들을 다 아는 거지 내가. 그래서 대리운전 저기 입문하자 말자 여기는 저 무전기로 콜을 잡는 시스템이었거든요. 근데 초저녁에는 술을 마시니까 그 대리운전 콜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3시간 동안 한 6개 떴나? 한 구에서 한 6개 정도 떴는데, 이 대리운전 이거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놈이 그 콜을 다 잡고 돌아다니니까 이 사람들이 놀란 거지. 야, 이거 뭐 대리운전 신동 나타났다. 그때 막 이름을 날린 거지. 인라인은 참 그게 안 돼. 이거 뭐 별거 없거든. 밀고 recovery set down, 이게 다거든. 열혈 구독자님이 제 앞에 계시네요. 자, 푸시하고 recovery set down 이게 다잖아요. 근데 벌써 이거 다 온 것 같은데? 자, 반환점 돌고 다시 중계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니까 지금 햄스트링 지금 붙잡고 있는 것 같은데 다리 쥐가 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얼마 세게 달리지도 않았는데, 야, 이거 쥐가 날 것 같으면은 이거 문제가 있네.
아, 죽겠네.
어? 사부님이 안 보이는데? 이거 어디 갔지? 사부님이 아닌데? 어디 갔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중계 방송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돌아가는 영상이 지금 없네요. 이게 녹화가 안 된 건지 배터리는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영상분이 없네요. 자, 핑계를 대보지만 잘 없습니다. 사부님 앞에서는 잘 없어요.